1, 2, 3, 4.
개꿀잼 해피윈TV.
네, 이제 갑시다.
자, 들어가자.
이기고 봅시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직 안 돌았겠지? 이거 오면 돼요.
한번 싸워보실래요?
이거 해핀, 이거 루시안 봐, 해핀 루시안 봐봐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도발.
1턴 다 줬어요.
Good.
여기까지.
아, 잡나?
아, 저기 절로 가네.
아깝긴 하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Nice.
나이스.
타워 버릴랬는데.
보통 잘하면 잡겠는데?
잡아, 나 궁타. 궁 있어요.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잡을 수 있어요.
물면 궁 있어.
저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잡을 수 있어요. 나이스 샷. 이거 천천히 밀고 나갈게요.
나이스.
그쪽 top 밀고 나가줘요, top.
Good.
그래도 좀 조심, 좀 조심해야지.
오! 골카.
인터넷 살짝. 나이스 샷.
살았네?
아, 역시 갈리오 좋다.
아이고야.
오케이, 이거 천천히 봐요.
Good, good. 좋아요.
와, 1kill.
룰루 컷?
오케이, 게임 끝냅시다.
나이스.
해피님 이거 결과표 스크린샷 할게요.
아. 파이팅.
Go go.
네.
네.
지금 쳐봐요.
이거 알리가 분명히 다 날릴 거예요.
말파 이제 내려오거나 집 갔다 올 거예요. 이거 먹으면서 브라움이 궁으로 견제, 이거 말파 이제 내려와요.
이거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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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일단 용은 먹었어요. 용 먹었어요. 용 먹었고 지각 잘 봐야 되는데
카밀 봐줄 수 있나요, 이거?
뒤로 빼고.
이거 슬쩍 한번 진짜 갈렸는데 이거?
딸피, 알리 딸피, 알리 딸피인데?
이거 갈렸는데?
알리, 잡혔어요, 알리.
줘야겠는데?
전령으로 하나 붙어줘요.
날 일단 붙어, 나.
전령 줘야겠는데? 쉬바나 밑에 있어요.
못 먹게 견제 가능하면 견제만 좀 슬쩍 해줘요.
네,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네.
아, 근데 너무 프리하게 주면 안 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뺐다.
가고 있어요.
최대한 견제만 해볼게요.
네.
지금 카밀 에너지 없어, 별로. 반피 빠졌어.
알리 E 빠졌고.
또 내려가는 중.
알리 E 빠졌어요.
저 집 찍고 올라가는 중. 저 올라가는 중.
저 이거 물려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물려요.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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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죽여, 카밀.
직스 봐줘야 돼요.
나이스, 카밀.
카밀
나이스.
카밀 나이스.
죽였어요.
아!
전령 제가 먹었어요.
카밀 죽였어요. 카밀 죽였어요. 싸움 봐요. 저 붙는 중. 저 붙는 중.
다 슬로우, 이거.
나이스.
싸움 쭉, 싸움 쭉, 싸움 좋아요.
전령 뺏는 거 나이스. 저 왔어요.
싸움 좋아요.
저 왔어요.
싸움 좋아요. 싸움 좋아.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그라가스, 그라가스.
오케이.
지금 카밀 위치 찾아봐요. 카밀 위치. 카밀 위치 찾아서, 아, 오케이.
카밀, 저쪽.
확인, 확인, 확인.
카밀 온.
카밀 정면.
이거 용 치지 마요. 용 치지 말아봐요. 자,
신지드, 신지드, 신지드 너무 앞으로 간다, 혼자.
카밀 넘겼어요.
이거 직스 poking 계속 빼놓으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슬로우.
제 피 없어요.
계속 poking해, poking해, poking해.
이거 용 쳐봐요. 용 쳐봐요, 이거.
아, 저 죽었어요.
이거 뒤 봐줘야 되는데?
네, 가는 중.
개건이 빼요. 개건이 쭉 빼봐요, 이거.
카밀 노플.
아깝다.
살 수
아, 나 죽었어.
조금만 더 잘 써도 되는데.
있는 사람 살아요. 이거 신지드 빼요. 신지드 빼. 오케이, 나이스.
빼, 빼, 다 빼, 다 빼.
네, 아니, 아니, 쉬바나 봐줘요, 쉬바나 봐줘요.
됐어요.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 됐어요.
나 빼.
손해보.
30, 30 좋아요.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아, 살짝 좀 그렇긴 한데, 일단.
갈게요.
근데 카밀 혼자 치는데, 이거?
아직 느려, 느려, 느려.
어?
이거.
그 시바나님
때문에 이스,
카밀 안 되는데, 이거?
조금만.
이스, 이스.
저희 붙는 중, 저희 가요, 이제. 오케이, 나이스 텔.
저희 그냥 텔 탈게요.
오케이.
네. 이러면 쟤네 빼야 되는데, 이제 쟤네 못 칠 텐데?
붙어, 빨리 붙어, 일단.
이걸 친다고? 붙어요. 붙는 중.
뒤에 다 딸피, 뒤에 다 딸피.
카밀 넘겼어요. 스타.
한번 잡아내면 이득인데.
스타 프리딜.
아이고, 나 뭐하냐.
확인. 아, 나이스.
Good.
이제 바론 빠질 때까지 조금만 버팁시다, 이제.
스타 미아.
이거 이득이에요, 저희가.
오케이.
아, 이거 버티면 이득.
이제 곧 끝나지 않아요? 이제 곧 끝날 텐데.
네, 이제 곧 끝나요. 끝, 끝, 끝.
잘 막았어요.
바론 끝.
가야죠.
확인. 싸움으로 보죠. 그냥 용치지 말고, 이거. 아, 이거 온다.
네, 그러고 있어요.
와.
빽빽빽.
살짝 빠질게요. 이거 직스만
먼저 안
카밀 텔, 카밀 텔.
계속 저기서 하면 돼요.
찍고 치는 거 생각해요.
쟤네도 쉽게 못 칠 텐데.
이즈 조심.
저 괜찮아요? 계속 Q로 때려내면 되는 거라서. 이거 말파 저쪽 푸시 조심.
왔어.
그라가스 무리, 그라가스 무리.
들어왔어.
그라가스 노궁.
이거 good 싸움 좋다.
카밀 노궁, 그라가스 노궁.
이거 위치 좋은데, 이거? 싸움 좋은데?
나 몸 대고 있어, 몸 대고 있어.
쉬바나 봐줘야 돼요, 쉬바나.
싸움 좋은데, 이거?
그라가스.
그라가스 배치 빠지고, 그라가스 다운.
이거 싸움 좋은데? 아, 플래시 왜 썼지?
카밀 와요.
없나? 아이고, 용 칩시다.
이거 이쪽 와. 애들 와. 봐줘야 돼. 나이스.
오케이. 용 치죠, 용.
카밀 다운.
용 쳐요, 용. 용 쳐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있어.
가는 중.
이거 용 쳐요, 용. 그냥 용 치면 되는데?
집 갔다가 바로 텔, 집
제가 나머지 볼게요.
용치고,
갔다가 바로 텔.
나머지 두 명 볼게요.
용치고, 용치고,
집 갔다가 바로 텔.
용치세요.
이거 신지드가 한번 그쪽 어그로만 끌어줘요, 어그로만.
모르게 볼게요, 이거.
저 신지드가 해.
네.
저희 용 칠게요, 신지드 어그로만.
네. 이렇게 말파 다운.
나이스.
어이, 좋아요.
나이스, 다 잡았다.
나이스.
이야, 이거지, 이거지.
바로 올라갑시다, 바론. 먹고 바론.
바론으로 올라오면 바론 갑시다, 바론 이거. 바론 가도 돼요.
이거
미드라인
오케이, 나이스.
돼?
건들지 말고 가요. 제가 이거 동 붙여놓고 가요, 이거.
미드 제가 정리할 테니까 올라가요. 쭉 올라가요.
내가 쭉 올라와요. 그냥
이거 직스
이거 녹여야
직스가 미드
딜이 더 많이 나와요.
돼. 다 같이 쳐서 녹여야 돼.
3명만 치고 나머지 다 와요.
다 같이 쳐서 녹여야 돼.
직스 딜이 더 많이 나와요.
이거 딜 나와요, 지금 저희 4명이서 쳐도 딜 나와요, 이거. 오케이, good.
일단 바로 시야 없고.
그라궁, 그라궁.
이거 먹고 정비, 먹고 정비, 먹고 정비.
먹고
먹어, 바로 빼요.
오케이, 샷.
정비, 저 blue.
판 갑시다, 이거.
지금 1대 1.
여기, 네, 말파 뒤로.
가요.
네.
3명이에요.
가는 중.
Go go.
가도 돼요, 이거 3명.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말파 넘겼고. 말파 노플. 말파 노궁.
잡았다, 이거 끝났다, 게임.
Good.
나이스.
하나씩.
카밀 넘겼고.
다 잡았어요.
둘.
끝났어요. 나이스.
와, 여기 강팀이라더니 쉽게 이겼네, 그래도.
올라갑시다.
아, 나이스.
아, 이거지, 이거지.
<clears throat> 대검님 옆에서 뭔 소리야 계속. 어?
우리 집 강아지 소리.
<laughs> 아, 강아지. <laughs> 저리 딴 데 가서 놀아라.
네, 이 판도 이겨봅시다.
화이팅.
파이팅.
쟤네 저 라인 밀고 집 가거나 용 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아무무.
어?
이거
뭐,
아무무 없어, 없어.
아무무기.
쟤네 bottom 집 가는 거 보면 바로.
개피, 개피, 개피. 오케이, 무무 노플.
아우무 노플, 아우무 노플.
나이스.
Good.
나이스 킬.
자, 이거 용 쳐요, 용. 용 봐도 돼요, 이제. 오케이, 나이스.
저 지금 궁 있어요.
이거 뭐지, 그 나미궁 조심, 나미궁.
위로 일단 뛰는 중.
넘어왔어. 아, 야스오 넘어왔어.
진 궁 조심.
어? 쌈파 되겠네.
나 죽었는데 용, 용, 용. 용, 오케이.
Good. 빼요, 빼요, 빼요.
이거 진남이 적이니까 포탑 줘도 이거 전령 먹고 mid 1차 민단 마인드. 저 집탐 찍어요, 다시.
가렌 어그로만 끌게요, 이거.
저 집탐 찍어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강하고.
저거 한번 봐도 될 것 같은데.
궁 있어요.
일단 와드 막혀서 갈리오 한번 들어가봐요.
나도 궁 있어.
갈리오 들어가봐요.
나비 노플.
나 진 궁.
잡았어요.
Good.
Nice shot.
둘 다 잡았다. Nice.
자. 이거 쟤네 mid 밀려고 하는.
쟤네 모른다. 쟤네 모른다. 쟤네 모른다.
이거 올라와요, 이제 올라와요.
와드.
살짝 밖으로, 살짝 밖으로, 살짝 밖으로, 살짝 밖으로.
뭉쳐있지 마요, 뭉쳐있지 마요, 뭉쳐있지 마요, 뭉쳐있지 마요.
살짝 밖으로.
신지드
신지도
다 슬로우.
nice.
좋아.
이거 용부터 포커싱해요, 용부터.
이거 다 슬로우.
아무무.
아우무, 아우무 딸피, 아우무 딸피.
아무 터졌어요.
아, 오케이.
천천히 앞부터 포커싱 할게요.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야쏘부터, 야쏘부터.
궁 대박.
Good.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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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론 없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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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밀게요.
진, 진, 진.
진, 이거, 되나?
아, 나이스 끝났다.
아, good.
나이스.
게임 터졌다. 와, 봐봐요.
오케이.
던지는 거 안 되나?
야쏘.
나이스.
야쏘 노플.
잡았다, 이거. 나이스.
킬.
뭐, 질 뭐야?
거의 다 가, 거의 다 가요.
나미 노궁.
남이 궁 썼고.
이거 싸움 봐도 되는데, 이거 싸움 봐도 돼요. 싸움 봐도 돼요, 이거.
물 수 있으면 물어요. 물 수 있으면 물어요.
내가 볼게.
뒤에서 가는 중.
이거 진 봐도 돼요.
진 넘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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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나이스. 나이스.
쪽.
위쪽 가렌,
이거,
아, 야소 여기.
가렌 보자, 가렌.
갈리오, 갈리오, 야스오 봐요. 야스오, 야스오 봐봐요. 야스오 봐봐요.
갈렸어, 지금.
달리는 중.
Good.
아, 이거 땄어요.
여기 가렌도 땁니다.
자, 가렌 슬로우.
아, 끝났다. 이거 bottom 포탑 밀어낼게요.
이거 나미 물어줘요. 나미 넘겼어요. 오케이.
이거 게임 끝냅시다, 이제. 이거 게임 끝내면 돼요, 이참도.
오케이.
끝, good.
GG요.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아,
좋습니다. 다음 게임.
이렇게 턴 남았구나.
자, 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컷.
오, 나이스.
나이스 킬.
Mid 솔kill, nice.
아, 이러면 쳐야지.
상대 bottom도 라인 밀려서 저 받아먹고 와요.
용시야 체크.
올라와요.
뭉쳐요, 이거.
리신 올라와요. 이거 전령 안 치게.
이거 당구각만 주지 마요, 당구각. 당구각 주면 좀 큽니다.
이거 용만 조금 빼봐, 용 조금 빼봐.
오케이, 오케이. 걸리신.
아, 늦었다, 늦었다.
먹어요. 리신 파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리신 넘겼어요.
리신 봐도 돼요. 나이스.
야, 저게 산다고?
Good.
아, 안 죽네. 캐넨 올라왔어요. 캐넨 조심.
붙을게요.
네.
네.
저는 조금만 천천히 줄게요, 그럼.
야스 룰루비.
전령 붙는 중.
이거 전령 붙으면 먹어요,
네.
캐넨.
이거.
네, 쳐요. 전령 쳐도 돼요. 전령 쳐도 돼요.
캐논, 캐논.
어차피 저희가 인원수도 많아요.
캐넨. 캐넨. 궁 썼어요.
칩시다. 캐넨 조심.
나 빠져. 나 전멸로 빠져.
싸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저기 안 죽어?
던지.
그거 전령 드세요.
이거 제 전령, 저는 주는 판단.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에, 위에.
어? 공 말파고 박을 수 있나?
궁 들어가 있어.
말파고, 말파고, 말파고.
궁 쓸게요.
아가
꼬꼬꼬.
나이스.
할 것 같아.
잡았고.
갈리오.
리신 올라가요. 리신 올라가요. 리신 올라가요.
리신 뒤에, 리신 뒤.
리신, 뒤에 리신, 뒤에 리신, 뒤에 리신. 이거 대검님 조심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빼야 돼. 오케이.
Q 막아줄게요.
나이스. 나만 죽어, 나만 죽어, 나만 죽어.
캐넨 미아. 캐넨 미아. 캐넨 미드.
아, 저 한 대.
아, 딸핀데 저거 다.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깝다.
일단 집 갈게요, 이제.
아, 이거 야수 CS 몰아주게 하네. 위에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거 해볼만 것 같은데?
예. 어.
빼, 빼, 빼.
빠질게요, 해피님. 뒤에 리신, 뒤에 리신.
나도 빠져, 나도 빠져. 아, 나 죽겠다. 빠진다.
이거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 수 있어요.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야스오 컷.
너무 세네.
Good. 좋아요, 싸움.
야스오 컷. 샷. 나이스.
아, 오케이.
그.
나이스, 나이스.
리신 넘겼어요.
살짝, 살짝, 살짝.
Good. 이거 good이요.
궁 들어가!
다음 봐주세요, 이거.
Good이요. 싸움 좋아요.
나이스. 뒤에
저
야스 조심.
캐논으로 그냥 막,
용철게요.
아, 오케이. 직사 하네.
미드 2차 밀었어요.
쳐도 되고, 낚시해도 되고. 정해.
이거 쳐보죠, 한번. 야스오 저기 있는데? 야스오, 이거 한번 쳐봐요.
신지드.
오케이. 먹었다.
Good.
오케이.
나이스 샷.
할게요, 이거.
오케이. 그럼 아래, 대검님 아래.
Good. 아, 깨비.
까비.
나이스.
오, 잡았다.
이거 밀고 다시
캐님 들어왔어, 이거. 이거 승부수야.
잘랐어. 이거 안 돼요, 얘네. 얘네 뭐 안 돼요. 못 돼요, 얘.
내려갈게요, 이거.
야쏘 궁.
아, mana 딸려.
나이스!
컷.
밀어.
끝.
Good. 끝. 좋아요.
이제 결승인가요?
예.
아니, 하나 더.
적팀 항복, 이거 항복 없는데.
이거
항복했네요.
이기면 결승이에요. 이거 이기면 결승.
예, 결승! 갑시다! <clears throat>
아, 결승.
아, 이렇게까지 올라와 버리는구나.
아, 맞네. 결승이네요.
이것인.
한 손에 커피 들고 솜사탕 사서 너에게 가는 이 길이 난 좋아.